간략하게 대표님과 Mediwhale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Mediwhale 최태근 대표입니다. 우리는 눈을 관찰해서 안질환 넘어서 심장질환, 전신질환까지 보는 AI 솔루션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끈기 있는 그러한 대표이자 고민을 많이 하는 대표 최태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신의 성공에 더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외모, 말빨.
외모.
Mediwhale이 국제시장으로 진출한다면 중동, 남아메리카.
중동? 중동인가요? 중동 남아메리카?
네.
중동.
다시 대학교를 입학한다면 카이스트, POSTECH.
POSTECH.
창업 아이템을 생각하게 된 계기가 우연이다, 노력의 산물이다.
둘 중에 하나만 고른다면 노력의 산물이다. 저는 사실 노력이랑 우연이라는 거를 뗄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연이 하루 정말 그거에 대해 온전히 다 고민한다면 0.1%로 온다고 하면 사실 1000일 동안 고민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연이라는 어떤 확률이 결국에는 시간 싸움으로 내지는 그냥 정말 생각 많이 하고 몸으로 때우는 걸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노력의 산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학부생이 기술 창업을 한다면 투자할 의향이 있다? 예, 아니요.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일단은 아니오라고 대답을 할 것 같고요. 왜 아니오냐면 사실 저는 포항대 학부를 졸업했으니까 저의 지식 수준이랑 여기 계신 분들의 지식 수준이랑 사실 거의 비슷할 거예요. 다만 저는 저희 회사의 전문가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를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에임이 있었고요. 그건 어떻게 보면 저에 대해 잘 알고 저의 부족함을 잘 아는 부분, 또 그런 사람들을 찾아내야겠다는 어떤 에임을 가지고 찾아낸 것, 그 두 가지가 없다면 사실은 절대로 학부생 기술창업에 투자할 수 없고, 반대로 학부생과 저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부분만 충족하신다면 충분히 투자할 것 같고요.
창업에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기술의 혁신성, 기술의 안정성.
이 부분도 사실 하나만 선택하기는 어려운데 저는 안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에 옛날에 유명했던 사기꾼이 있었어요. 피 한 방울로 모든 질병을 예측하겠다라는, 사실상 너무 급진적으로 너무 혁신적인 것만 강조하다 보니까 어떤 의료적인 검증이 따라와야 되는 것들보다는 어떤 혁신에만 강조를 하게 된 거죠. 결국 그 기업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다 망했죠. 그래서 기술에 대한 혁신성은 분명히 매력적이고 돈이 모이게 하고 세상의 주목이라든지 돈이 모이는 거는 필수 불결한 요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기술에 대한 안정성, 특히 의료 쪽에서는 정말 뒷받침하는 그런 안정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Mediwhale의 밥줄은 AI, 바이오.
바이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지금 해주신 질문이 최신 트렌드를 매우 잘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떤 면에선 잘못 categorize 됐다고 생각을 하기도 해요. 왜냐면 어떤 시장의 본질은 바이오거든요. 그래서 AI에 대한 시장은 사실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우리가 컨텐츠에서 AI를 이용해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낸다, 뭐 사람들의 심리를 분석한다고 했을 때 전자의 경우는 컨텐츠라는 시장에 AI를 접목시킨 거고, 후자 같은 경우는 어떤 마케팅을 대행하는 업체들, 그런 시장에 AI를 접목시킨 거고, 마찬가지로 저희도 바이오라는 시장에 AI라는 툴을 적용했을 뿐입니다. 다만 AI의 특성상 인간이 보지 못하는 어떤 부분들을 봐주거나 또는 인간을 보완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를 유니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툴로 작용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 자체는 바이오 안에 있고 그 산업 자체가 시장의 본질이기 때문에 밥줄은 여전히 바이오라고 말하고 싶어요.
현재 대학생들의 창업에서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끈기, 아이템.
저는 끈기고요. 아까 드렸던 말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빨리 창업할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창업한 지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3년이 되면 어쨌든 내가 해오던 분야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이 내가 돼요. 왜냐면 밥 먹고 생각하고 샤워할 때 생각하고 잘 때 누워 생각하는 게 내 아이템이니까. 그래서 사실 1년, 2년, 3년이 지날수록 자기 창업 분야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템이냐를 선택하는 것보다 한 아이템을 가지고 밀어붙이는 거, 그리고 심지어 실패를 하더라도 거기서의 사고 능력을 얻어서 다른 아이템으로 빨리 전환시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과를 선택한다면 산경, 콩공.
<laughs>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저는 그래도 상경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상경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컴퓨터 코딩이나 뭐 논리적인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좋아하긴 했었어요. 근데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잘 못했었고, 그 다음에 그 이론을 가지고 뭔가를 설명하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물리나 수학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우리 학교에서 하게 되잖아요. 공학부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더 깊게 파는 것보다 내가 이걸 아니까 어떻게 좀 다른 것들을 설명해 볼까, 그런 거에 재미를 느꼈던 것 같아서 상경과는 아무래도 조금 더 브로드한 분야를, 넓은 분야를 조금 더 어플리케이션의 영역에서 보는 학과이기 때문에 상경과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좀 제가 부족해서 <laughs> 그런 것도 있겠네요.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Mediwhale의 차기 아이템을 고르자면 머신러닝, 생체 3D 프린팅.
저는 둘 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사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안구 영상을 가지고 눈이라든지 다른 장기의 질환들을 보는 건데, 특히 지금은 심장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정말 터무니없어 보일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혈액을 뽑는 것처럼, 근데 어떻게 보면 가능한 얘기예요. 이미 뭐 훨씬 전부터 옛날부터 나왔던 얘기고, 가능성은 그거를 저희가 증명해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눈이란 곳에 보여지는 혈관은 원래 피부를 드러내야지 관찰할 수 있었던 혈관을 눈을 그냥 빛을 쏘면 볼 수 있을 정도로, 말하자면 사람의 혈관을 비침습적으로 잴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이 눈입니다. 그래서 혈관의 분포라든지 혈관의 어떤 상태를 보고 다른 장기를 보겠다라는 거고요. 뭐 눈의 혈관의 문제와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심장 질환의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유사성이 보고됐었어요. 그래서 다만 그러면 눈에 어디를 봐야지 다른 곳들을 볼 수 있냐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였는데 그거를 AI가 제시를 해준다는 거죠. 수많은 데이터들을 가지고. 그래서 현재 보는 건 눈과 심장 질환을 유의미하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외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다른 장기에 있는 혈관성 질환들 모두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질환들을 볼 것 같고요. 이미 그 영역만 해도 저희가 갈 길이 굉장히 먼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키워드로 말씀을 드리면 눈을 통해서 early detection으로 screening한다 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빠르고 간편하게 눈으로 통해서 본다 라는 게 주요 키워드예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두 가지 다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